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포터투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의 더블캡 오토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휠 상태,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정비되어 있고 앞쪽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이렇게 거치 내비 설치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앞좌석 시트 양 깨끗하고 전자식 인도 앞좌석 뒷좌석 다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깨끗하고 핸들에 블루투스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핸들 열선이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씨디 기능 됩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엔진, 그다음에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씨디, 뒤에 하체, 자, 이렇게 사진 찍었는데 지금 보조 타이어 상태 좋고요. 이렇게 프레임 정도 이렇게 부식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뒤에 적재한 바닥은 다 새 거로 다 이렇게 교환을 해 놨습니다. 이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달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앞에 본넷 교환 있고 앞에 프론트 패널, 자, 이렇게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사고는 아닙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유, 냉각수도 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터투 더블캡 초장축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정비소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차량을 여기 가져와 가지고 리프트 띄워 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 타이어라든가 라이닝 상태, 등속 조인트, 볼 상태, 자, 이런 거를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라는 게, 자, 부식이 요즘에, 자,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 하체 프레임 같은 부식 같은 것도, 자, 이렇게 봐드리고 저희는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자, 안심하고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